Deep meta라고 하면 조금 생소한 개념인데요. 기존에는 IPTV나 모바일을 통해 영상을 시청할 때 영상을 시청하는 것 외에 영상과 연계된 부가적인 정보를 얻는 것이 제한적이었습니다. 보통은 CP들이 컨텐츠와 함께 제공하는 장르, 출연자 목록, 제작 연도 같은 기본적인 정보들인데요. 저희가 개발한 AI 기반 Deep Meta discovery 시스템을 적용하면 영상 자체를 인식 엔진을 통해 분석해서 영상에 포함된 부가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들이 인물, 장면, 음원, 객체, 랜드마크 같은 정보들이 있고, 지난 3월 인물 deep meta 정보를 제공하는 BTV INSIDE 서비스가 국내 최초로 오픈했습니다. INSIDE 서비스를 통해 고객은 영화나 드라마에 등장하는 배우들의 프로필 정보, 특정 배우가 등장하는 구간만 선별해서 시청할 수 있는 출연 구간 정보, 인트로 엔딩 건너뛰기 등을 위한 구간 정보 등을 시청 시간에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INSIDE 서비스를 시작으로 향후에는 음원, 객체, 랜드마크와 같은 deep meta 정보를 검색이나 commerce 등과 연계한 새로운 BM에 확대 적용할 예정입니다.